을왕리 바다에 왔습니다. 을왕리 바다, 바닷물이 넘실넘실 춤을 춥니다. 아, 바람 많이 붑니다. 필리핀에서 파도가 너무 세게 쳐가지고 사람들이 죽었는데 많이, 와, 그 생각납니다. 낚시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머, 이분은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은데 우리 호치민에서 보지 않았나? 어? 어? 우리 붕따우에서 봤지, 붕따우에서. 어? 어, 물 깨끗하다 그래도 바다 다 보인다, 바닥이, 그지?
거기 다 봐. 조금만 봐.
나 다이빙 해봐, 이어서 다이빙.
그러니까
어? 아무것도 하지 마.
저쪽도 뭐 만드는 것 같은데?
어, 뭐 만든다, 진짜. 저기 뭐.
저 옛날 저 길이 만들잖아.
어, 뭐 만든다, 저거.
바다 위에 뭐 길이?
어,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는 게 있어, 이렇게. 어떤 사람 낚시 갔다가 저기 낚시 바늘에 눈을 찔러가지고 눈 잃어버린 사람 있어. 못 봤어? 그런 사람?
애기들 저 동네 사람 이거 해야 되잖아.
어, 어, 어,
그냥 뒤로 할 때 그냥 애기는 여기 이거.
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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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런 사람 많아. 무서워, 저거 생각보다. 바람은 차다, 좀. 바람은 좀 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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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다. 아, 여기 파도 이쁘다, 여기. 바다에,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이쁘다, 여기. 그지? 여기 이쁘잖아, 그지? 바위에 올라갔다 파도가 내려오는 물결 맞아. 그지? 저런 게 이뻐.
응.
어?
나는 바다 보내줄게.
바다를 버렸죠? 어. 어, 저 돛담배 나다. 저 돛담배 있네. 바다가 생각보다 무서운 것 같아, 이 바다가.
바람은 좀 차다. 역시 가을이라.
추워.